Maybe. I'm joking, I'm joking.
나름의 데코를 해보자. 조금 끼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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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안 예쁜데. 잠깐만, 잠깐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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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딸기 케이크 같아. 좋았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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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샤라. 저희 기숙사는 불이 안 되기 때문에 불은 못 붙여요. 하지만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불로 우리 그 생일 축하를 해보겠어요. 아기 오래 태어나. 아. 자, 소원 비시고요. 소원 비시고요. 하나, 둘, 셋. 후. 차차차차차차차차 축하드려요.
거기 지금 거기 지금 몇 년도인가요? 여기 이천이십이 년이에요. 거기 거기 지금 몇 년도인가요?
여긴 아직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날인 만큼 제가 내년부터는 이제 약간 다이어트를 돌입할 거기 때문에 마지막 만찬은 아니에요. 솔직히 내일 똥만두국도 먹을 거거든요. 하지만 마지막 뭐 육류라고 해볼까요? 어쨌든 대단한 밥을 먹기 위해서 수육을 한번 또다시 압력밥솥에 도전을 해보겠어요. 힘내라, 자식아. 자, 과연 수육이 잘 됐을지. 아, 너무 떨려. 오, 이미 기가 다, 기운이 다 빠졌나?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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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냄새 좋은데? 된 거 같은데? 짜잔, 이거는 수육이랑 이제 얘는 제가 아침부터 그 소금물에다가 배추를 절여놨어요. 최대한 내가 그 김장 때 먹는 수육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정말 진짜 진심이기 때문에 해놨고, 김치, 무말랭이, 저번에 먹었던 된장찌개, 그리고 밥 이렇게 해서 먹을 겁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수육이 진짜 완전 부들부들하게 잘 익었어요. 놀랍게도 밥 열한 시 육 분. <laughs> 딱 이거 먹으면서 새해를 맞이할 거예요. 야호. 내가 이제 집에서 수육까지 안 먹는다.
스테레레. 아. 음. 음. 어, 뭐야. 어, 나 뭐야. 이제 곧 있으면 새해가 되고요. 저는 저 뒤에다가 비비씨에서 그 firework 생중계를 해준다 그러더라고요. 그 런던 아이 쪽에서 하는 그 불꽃놀이가 있대요. 근데 제가 원래는 직접 진짜 가고 싶었는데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이렇게 집에서 생중계로 보려고 카운트다운과 함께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너무 떨려. 지금 한 삼 분 정도 남았는데 와, 진짜 진짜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어요. 진짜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영국에서 이번 연도 새해를 맞게 될 줄은 정말 전혀 상상도 못했는데 진짜 어쩌다 보니까 여기에 와서, 런던에 와서 좋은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생각지도 못했던 학교에서 너무 좋은 것들도 많이 배우고 어, 진짜 제 인생을 완전 삼백육십 도로 바꾸면 아예 <laughs> 원상태구나. 아, 죄송해요. 수학을 못해가지고 백팔십 도 바꾼, 백팔십 도 바꾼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진짜 아까 맛있는 수육도 먹었고 올 한 해 너무 좋게 마무리한 것 같아서 기분이 짱짱 좋아요. 내년에도 진짜 이렇게만 진짜 재밌고 즐겁게만, 어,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제가 여기 와서 목표는 진짜 재밌게 살자. 못 해본 거 하자. 와, 진짜 옆에서 불꽃놀이 나. 어쨌든 진짜 못 해본 거 많이 하고 재밌게 경험 많이 하면서 살자. 일 등 이런 거 중요한 거 아니니까 어, 재밌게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어, 뭐야, 시작하나? 깜짝아. 어쨌든 그렇게 하자. 이렇게 된 거였어요. 아우, 망할 비비씨 광고네? 저는 이제 새해 카운트다운을 하고 소원도 빌고 새해 첫 노래도 듣고 그렇게 하면서 이번 새해를 축하하겠어요. 이번 새해는 혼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축하를 하지만 내년 새해는 조금 더 친구들이랑 재밌게 보낼 수 있기를. 제발 제발 코로나 없어지기를. ten, nine, eight, seven, six, 뭐야, three, two, one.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소원 빌어.
자, 여기가 저희 짐이고요. 생각보다 있을 건 다 있어요. 정말 생각보다 있을 건 다 있어. 정수기도 있고, 스템, 스텝 모시기 저거 뭐라 그러지? 그것도 있고, rowing machine도 있고, 러닝 머신도 있고, 사이클도 있고, 무게 칠 수 있는 것까지 있지만 전 무게까지는 무리이기 때문에 전 유산소만 할 거예요. 운동 프로젝트 스타트. 진짜 대단한, <laughs> 대단해. 아니, 제가 사실 영상은 안 찍었는데 새해라고 떡만둣국도 먹었거든요. 근데 새해라고 이제 운동도 시작했는데 또 새해라고 갈비는 안 먹을 수 없으니까 갈비도 했어요. <laughs> 맛있겠다. 제가 진짜 이거 오늘 아침부터 재워놨던 고기거든요. 양념해가지고. 진짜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다. 엄마가 해준 갈비 먹고 싶어서 했는데 소갈비. 음, 음, 그 맛이 좀 나는데?
오랜만에 밖에 나왔더니 겁나 신났어요. 일단 여기 square도 너무 예쁘고 오늘 갤러리도 너무 대성공이었는데 심지어 나오는 길에 자라가 대박 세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마무시하게 사고 아주 행복합니다. 역시 이렇게 가끔은 코에다가 바람도 좀 쐬어주고 그래야 되는 건데 너무 안 나왔어 내가. 좋다. 장난하나. 산산조각이 나버려. 아이씨, 집까지 어떻게 어떻게 들고 가.
Thank you so much. You saved my life. Thank you.
살기 좋은 나라 영국. 너무 따뜻해. 진짜 그냥 아무나 붙잡고 혹시 남는 비닐봉지 있냐고 물어봤는데 정말 제 꼬라지를 보고 너무 놀라셔가지고 가방에 있는 비닐봉지. 와, 진짜 집에서 비닐봉지 다 꺼내다 주셨어. 아, 감사합니다. 다시는 자라에서 옷 사고 데려다가 장 안 봐야지. 어, 미치겠네 진짜. 이제 방학이 진짜 벌써 이틀밖에 안 남았거든요.
말도 안 돼. 그래서 제가 원래 방학이 한 달이어가지고 크리스마스 방학이 한 달 동안 challenge를 했었어요. 이 학교 스케치북 꽉 채우기 보다는 한 달에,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그림 그리기 challenge. 왜냐면 제가 어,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원래 미술 전공이 아니었어요. 미술 전공이 아니었는데 미대에 왔어요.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진짜 근데 진짜 맞아요. 그래가지고 미술 전공이 아닌데 미대를 왔는데 저희 동기들은 다 fine art 전공이거나 아니면 원래 미술을 전공했던 친구들이 대다수여서 거의 대다수가 아니지. 나 빼고 다 미술 전공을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래가지고 제 드로잉 실력이 정말 한참 뒤진다라는 걸 제가 느끼고, 아, 내가 막 얘네들을 이길 생각도 없지만 너무 잘하는 애들과 같은 학교에 와서 너무 행복하지만 그래도 기본은 하자라는 생각에 일일 일 그림 challenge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이 그 challenge 마지막 날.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진짜 진짜 피곤한 날에도 대충이라도 그리고 자자 하고 진짜 열심히 그렸거든요. 그래서 아주 보람차네요. 정말 보람은 대단하게 차요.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도 하루하루 빠짐없이 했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해보겠어요. 잘했다. 잘했다 내 자신. 자, 이제 마지막 장도 끝. 고생했다. 고생했어. 예이.
Are you together, yeah?
Right.
Okay, you can take these. And you're both getting your... And you've had first and second, yeah?
First year.
Her name is Lot.
Oh my god, I'm so nervous.
The arm. Okay? Okay. Relax your arm and don't...
Relax?
<laughs>
Okay.
Don't remember friction, okay? Relax.
Okay.
Relax, relax. Sharp stretch. All done.
Done? Oh. Thank you.
<laughs> All done for you.
You don't even need to like spend with Paris before doing it.
Yeah.
Wow.
Really hard and listening to the shapes that are in the music. As with everything, it's probably just maths or physics. Unfortunately, we're artists.
오, 어, 뭐야? 왜 두, 뭐야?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예이!
Full fiber from E E.
진짜 아무도 없네. 아니, 보여. 야무지게
Welcome.
맛있겠죠?
와사비 and 간장까지 짜서 드시는 분 멋있어요.
I really need to send this email.
생각 맛있을 것 같아요.
Is it effect or affect? I affect the ground.
저는 이렇게 먹어야지. 진짜 나 너무 무서워. 이거 흘리면 진짜. 아니, 근데 간장이 졸라 너무 많아. <laughs>
너무 짜지, 어떡해.
어?
미안.
나 너
간장 받아 지금 여기.
야, 이거 너무 짜다 못해 쓴 거 알아?
미안해.
아, 너, 야, 너도 잘 먹어야겠다.
미안, 미안.
아. 아.